특유한 향으로 입맛을 돋구는 달래는 봄철 식탁에 자주 오르는 봄나물의 대명사인데요. 특히 화천 달래는 남부지방 달래보다 더 진한 향을 갖고 있어 매년 상종가를 치고 있습니다. 매출액도 급증해 최근 오 년 동안 백억 원에 육박하는 누적 판매고를 보이고 있습니다. 박성은 기자입니다.
쪽파처럼 가늘게 나와 있는 잎이 밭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향긋한 향이 일품인 화천 달래입니다. 하우스에서 키워진 달래가 최근 출하된 데 이어 노지재배 종자용 달래도 무럭무럭 커가고 있습니다. 봄철 이곳에서 얻어진 화천 달래 종자는 여름철에 파종을 시작해 가을철부터 본격적인 수확에 들어가게 됩니다. 화천 지역 농가들이 주력하고 있는 달래는 구월에서 시월에 수확되는 이른바 가을 달래입니다. 남부 지역 달래와 수확 시기가 다른 데다 더 진한 향과 풍부한 잎, 새하얀 몸통으로 소비자들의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가 고지대라서 이 온도 차이가 이게 많이 지기 때문에 이 특유한 향이 제일 이게 이제 그 주 이제 여기 우리 내세울 만한 그 장점이죠.
매년 오백 톤가량 생산돼 연평균 십팔억 원의 판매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모든 생산량이 위탁 판매 방식으로 유통돼 안정적인 고소득 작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올해는 정말 절실한 그 노동력 절감에 의하여 그 달래 세척기, 그다음에 달래 고래 재생기, 로타베이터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화천군은 달래 농가 시설 지원과 함께 교육 등 경영 개선에도 지원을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G one 뉴스 박성은입니다.